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흥미로운 주제, 즉 우리 각자를 독특하게 만드는 특성과 이러한 특성을 어떻게 활용하여 우리와 주변 사람들의 삶을 풍요롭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많은 특별한 사람들이 공유하는 몇 가지 특징과 그것이 오늘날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점점 더 표준화되고 디지털화되는 세상에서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뭔가 다른 것을 제공할 수 있고 독특한 관점이나 특별한 감성을 갖고 있다고 느낍니다. 이러한 자질은 우리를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지는 않지만 현대 세계의 도전에 직면하고 지역사회에 긍정적으로 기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독특하게 준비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중 일부와 이것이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나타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 깊은 자각과 감수성. 많은 특별한 사람들이 주변 세계에 대한 인식이 높아졌다고 보고합니다. 이는 일상생활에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혼잡한 쇼핑몰이나 시끄러운 파티 등 매우 자극적인 환경에서는 금방 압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는 다른 사람의 감정의 미묘한 차이를 알아차릴 수도 있습니다. 공원이나 해변을 산책한 후 상쾌한 기분을 느끼며 자연과의 강한 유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민감성은 때로는 힘들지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더 깊은 이해와 더 큰 공감 능력으로 세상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이러한 민감성을 활용하려면 다음을 수행하십시오. 집에 스트레스를 받을 때 쉴 수 있는 평화로운 공간인 안식처를 만들어 보세요. 일상의 자극을 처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접지 기술을 연습하세요. 당신의 예리한 인식을 활용하여 예술작품을 창작하거나 글을 쓰거나 세부 사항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프로젝트에 기여하십시오. 이. 강한 목적의식. 많은 특별한 사람들은 자신이 성취해야 할 독특한 목적이나 임무가 있다고 느낍니다. 오늘날의 세계에서는 다음과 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가장 깊은 가치관과 일치하지 않는 일에 불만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자원봉사, 행동주의 또는 혁신적인 프로젝트 창출을 통해 변화를 만들고자 하는 강한 열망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현 상태에 대해 자주 의문을 제기하고 기존 시스템을 개선할 방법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목적의식은 강력한 원동력이 될 수 있지만 목표에 부응하지 못한다고 느끼면 좌절감을 느끼게 될 수도 있습니다.
목적의식을 현재 현실에 맞추려면 핵심 가치를 생각해 보세요. 일상생활에 어떻게 더 많이 포함시킬 수 있습니까? 비록 작은 규모라도 지역사회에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기회를 찾으십시오. 당신의 독특한 기술이 오늘날의 세계에서 어떻게 혁신적인 방식으로 적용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삼. 파격적인 관점. 많은 특별한 사람들은 확립된 규범에 도전하는 독특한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이는 다음과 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직장이나 집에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종종 기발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의심 없이 받아들이는 전통이나 관행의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특이하거나 특이하다고 생각하는 관심사나 취미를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독특한 관점은 혁신과 창의성의 원천이 될 수도 있지만 고립감이나 오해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독특한 관점을 활용하려면 귀하의 아이디어가 가치 있고 자유롭게 토론될 수 있는 커뮤니티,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을 찾으세요. 창의력을 발휘하여 직장이나 개인 생활에서 혁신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십시오. 자신의 생각이 틀에 어긋나더라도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자신감을 기르십시오. 사. 자연과 동물과의 깊은 관계. 많은 특별한 사람들이 자연 세계와 자연스러운 친화력을 갖고 있다고 보고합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다음과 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공원에서 잠깐 산책을 해도 야외에서 시간을 보내고 나면 상쾌한 기분이 듭니다. 아마도 당신은 불안한 애완동물을 쉽게 진정시키거나 야생동물을 유인할 수 있는 등 동물과 특별한 관계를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특히 기후변화에 민감하고 환경을 보호해야 한다는 강한 욕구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연과의 이러한 연결은 점점 더 도시화되고 기술이 발전하는 세계에서 편안함과 영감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이러한 연결을 육성하려면 다음을 수행하십시오. 식물이나 물과 같은 자연 요소를 생활 공간과 작업 공간에 통합하세요. 도시 환경에서도 자연과 접촉할 수 있는 기회를 정기적으로 찾으십시오. 보존이나 지역사회 정원 가꾸기 프로젝트에 참여해 보세요. 오. 진실에 의문을 제기하고 추구하는 경향. 많은 특별한 사람들은 지식에 대한 끝없는 갈증과 모든 것에 의문을 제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날의 일상생활에서 이는 다음과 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당신의 관심을 끄는 주제에 대해 깊이 조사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때가 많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사실로 제시된 정보에 회의적이며 항상 출처를 확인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많은 사회적 상호작용과 대중매체의 피상성에 좌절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진실에 대한 이러한 탐구는 세상에 대한 더 깊은 이해로 이어질 수 있지만 이는 또한 지치고 때로는 소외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향을 건설적으로 전달하려면 다음을 수행하십시오. 온라인에서 잘못된 정보의 바다를 헤쳐나가기 위한 비판적 사고 능력과 사실 확인 능력을 개발하세요. 하나의 관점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원을 찾아보세요. 멘토링이나 교육 콘텐츠, 제작 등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식으로 지식을 공유하세요. 육 개. 겉모습 너머를 볼 수 있는 능력. 많은 특별한 사람들은 피상적인 것을 넘어 사람과 상황에 대한 더 깊은 진실을 인식하는 타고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세계에서는 다음과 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눈치채지 못하더라도 누군가가 거짓말을 하거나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것을 종종 알아차립니다. 어쩌면 당신은 약간의 정보를 바탕으로 상황이나 사람에 대한 정확한 통찰력을 갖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이상적으로 표현하는 소셜 미디어 문화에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겉모습 너머를 볼 수 있는 능력은 많은 상황에서 가치가 있을 수 있지만 잘 관리하지 않으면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기술을 긍정적으로 사용하려면 다른 사람에게서 발견한 불일치를 다룰 때 동정심을 실천하십시오. 우리 모두는 내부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느낄 때 도움을 제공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 통찰력을 사용하십시오. 상담, 글쓰기 또는 전략적 분석과 같이 이 기술의 혜택을 받는 직업이나 활동을 고려하십시오. 칠. 진정성에 대한 강한 욕구. 많은 특별한 사람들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진정성이 필요하다는 깊은 욕구를 느낍니다. 오늘날의 일상생활에서 이는 다음과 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관과 일치하지 않는 사회적 기대를 가짜로 만들어야 하는 상황에서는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잡담이나 피상적인 사회적 상호작용에 어려움을 겪고 더 깊고 의미 있는 대화를 선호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우정과 관계에 대해 매우 선별적이며 양보다 질을 중요시할 수 있습니다. 진정성을 추구하는 것은 더 깊고 만족스러운 관계로 이어질 수 있지만 일정 수준의 적합성을 요구하는 사회적 또는 직업적 상황에서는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진정성과 현대 세계의 요구 사이의 균형을 맞추려면 좀 더 형식적이거나 제한적인 환경에서도 자신의 진정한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당신의 진정성을 높이 평가하고 존중하는 사람들과 관계를 형성하십시오. 당신의 필요와 한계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표현하기 위해 단호한 의사소통을 연습하십시오. 팔. 동시성을 경험하는 경향. 많은 특별한 사람들이 중요한 우연의 일치 또는 동시성을 자주 경험한다고 보고합니다. 오늘날의 세계에서는 다음과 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누군가로부터 메시지나 전화를 받기 직전에 누군가에 대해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숫자 패턴 십칠 엘 팔 이나 기타 기호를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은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장소에 있는 경험을 비정상적으로 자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더 큰 무언가에 대한 연결감을 제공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지만 잘 이해되지 않으면 혼란스럽거나 당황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건전한 방식으로 통합하려면 다음을 수행하세요. 패턴이나 통찰을 파악하기 위해 동시성 일기를 작성하세요. 이러한 경험에 열려 있으면서도 분별력과 비판적 사고를 유지하십시오. 이러한 동시성을 결정적인 메시지나 지시로 보기보다는 성찰과 개인적 성장의 출발점으로 활용하십시오. 구. 에너지와 환경에 대한 민감성. 많은 특별한 사람들은 사람, 장소, 상황 등 주변 에너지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진다고 보고합니다. 오늘날의 일상생활에서 이는 다음과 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뚜렷한 이유 없이 특정 장소나 특정 사람들과 시간을 보낸 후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상황이나 사람에 대한 직관력이 강하고 첫인상이 정확할 때가 많습니다. 특히 날씨, 달의 위상, 기타 자연 현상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민감성은 세상을 항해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지만 잘 관리하지 않으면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이러한 민감성을 활용하려면 다음을 수행하십시오. 시각화 또는 명상과 같은 에너지 보호 기술을 연습합니다. 에너지적으로 조화로운 생활 및 업무 환경을 조성하십시오. 자신의 직관을 신뢰하는 방법과 논리적 사고 및 구체적인 증거를 통해 직관의 균형을 맞추는 방법도 배우세요. 칠. 변화를 만들고자 하는 깊은 열망. 많은 특별한 사람들이 세상에 의미 있게 기여해야 한다는 소명을 느낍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다음과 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더 큰 목적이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 일이나 활동에 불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사회적 불의나 환경 문제로 인해 특히 영향을 받아 긴급한 조치를 취해야 할 필요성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지역사회나 전 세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생각해낼 수 있습니다. 변화를 만들고자 하는 이러한 열망은 강력한 원동력이 될 수 있지만 건강한 방식으로 전달되지 않으면 좌절감이나 소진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건설적으로 행동하려면 당신을 정말로 감동시키는 원인을 파악하고 비록 작은 규모라도 기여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을 찾으십시오. 작고 일관된 행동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변화를 만들 수 있도록 자신의 웰빙을 돌보세요. 결론. 오늘날의 세계에서 독특한 감성과 인식을 가진 사람이 되는 것은 도전이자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종종 제자리에 있지 않거나 오해를 받고 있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더 많은 진정성, 동정심, 혁신적인 사고가 절실히 필요한 세상에서 당신을 가치 있게 만드는 것은 바로 이러한 자질입니다. 목표는 카테고리나 라벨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주변 세상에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자신의 고유한 강점을 인식하고 육성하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우리 각자는 큰 몸짓을 통해서든 친절하고 자각하는 일상의 작은 행동을 통해서든 중요한 변화를 만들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을 숙고하면서 다음을 고려하십시오. 당신의 독특한 자질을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건설적으로 활용할 수 있나요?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구체적으로 어떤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으며 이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나요? 비슷한 감성을 공유하는 사람들과 어떻게 연결되어 상호 지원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습니까?
다르다는 것이 다른 사람보다 낫거나 나쁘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이는 세상에 제공할 수 있는 독특한 관점과 기술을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의 독특함을 받아들이고 자신을 돌보고 당신의 재능을 사용하여 아무리 작더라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십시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한 특징 중 하나라도 해당되거나 공유하고 싶은 자신의 경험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 대화를 계속하고 자기 발견과 성장의 여정에서 서로를 지원합시다. 개인적인 발전과 우리 모두가 각자의 고유한 방식으로 더 나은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더 많은 콘텐츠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까지.